죄송하지만 저희 매장 앞에 지금 구청에서 도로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포크레인이 지금 뭐라 그래, 아스팔트 바닥을 다 긁고, 그래서 소음이 좀 나는데 조금만 이해 좀 해주세요.
될 때 잘 되거든요.
바로 나타난 것도 아니고 또 잘 될 때도 있어요.
네, 돼요. 막 며칠 잘 돼요. 한 네다섯 개가 계속 이렇게 옆으로 넘치면
네네네.
맨 처음에는 그러니까 잘 좀 쓰다가 포맷할 때가 돼서 친구가 해줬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그냥 메모리 그것만 가끔 뜨더라고요.
네.
그러다가 지금 계속 딴 게 계속 떠서
다양하게 뜨네요? 진짜?
네, 이거에 한 두 가지 더 떠요.
가지각색으로 뜨네.
네.
원인이 되게 다양하게 있을 수 있어요. 뭐 많은 걸 참고해서 보셨겠지만, 윈도우 설치는 잘 되던가요?
음.
설치할 때 오류 안 났어요?
이게 설치를 하고 한 이틀 정도인가 쓰면은 뭐 업데이트하라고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 다음부터 이래요.
네.
항상 한 세 번 정도 해줬거든요, 이 친구가.
윈도우를 깔고 나서 윈도우 업데이트 중에 블루스크린이 뜨더라.
네. 아니, 아니, 아니요.
그러면.
이제 그 업데이트 하고부터
꺼졌네요.
네.
좀 쓰면 그래요.
꺼졌어.
아직 다 안 꺼졌어요. 좀 계세요. 제가 꺼지면 제가 빼드릴게요.
그러니까 잘 돼요. 처음에 깔아주면 잘 돌아가다가 한 이제 며칠 있으면 윈도우 업데이트하라고 하잖아요.
예. 그렇죠.
네.
업데이트로 바로 할 수도 있어요.
네네.
예,
그때부터 제 느낌은 한 세 번 연속 깔아주는데 그때부터 잘 안 된다고 제가 친구한테도 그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얘기가 그 얘기네.
그래갖고, 네.
그러니까 윈도우 깔고 나서 윈도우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오류가 나고 블루스크린이 자주 난다.
네. 네네네.
어차피 업데이트야 깔고 나서 바로 할 수도 있고 한 2, 3일 있다 할 수도 있으니까.
네네. 네.
예. 라이젠 1600 16기가. 그럼 다른 거 뭐 점검, 다른 거 부품도 하나하나 뭐 점검해 보신 건 없어요?
그냥 저야 뭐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메모리나 <laughs> 당기고.
아, 탈부착 정도만?
네.
아,
이게 제가 이게 딱 켜주면 켜졌는데 어제부터 안 돌아가더라고요, 아예.
네. 네. 아, NC 런처 게임이요?
네.
잠깐만, 제가 인터넷 연결 안 했어. 근데 지금 이 게임이 실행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네네.
예. 얘는 지금 계속 작업 중이에요. 화면이 절전 모드로 나간 거고 하드가 돌고 있어요. 깜빡깜빡 돌고 있죠. 얘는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꺼진 게 아니에요. 꺼지면 30%밖에 안 됐잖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4, 50분 걸려요.
아이고.
컴퓨터가 좀 많이 느려서
아, 여기 좀 만질게요.
가셔서 컴퓨터를 켜면 윈도우 업데이트 또 올라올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끌 때 업데이트 시작했다가 다시 키면서 마무리되는 거라서 가면 또 오래 걸릴 거예요. 기다리세요. 끄지 마시고. 예.
네, 고마워요.
예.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우리 좀 얼마 드려야 돼?
아니, 가져가세요.
예?
가져가세요.
<laughs> 아이, 고마워요.
네네. 네네.
예.
부품이 여러 개가 동시에 고장이다 그러면 수리를 안 해요. 근데 보드도 상태가 안 좋아서 보드도 갈아야 되고, 뭐 메모리도 갈아야 되고, 아니면 보드도 갈아야 되고 그래픽카드도 갈아야 되고, 보드 CPU 갈아야 되고 이러면 권해드리진 않죠. 일단 그거는 점검을 해보고 나서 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며칠 켜놔도 잘 되거든요, 그냥.
그러니까요.
그러다가 또
이거 메모리도 불량이다. 메모리 불량. 예.
이거 바꿔야 되는 거예요.
불량이면 바꿔야죠. 예, 보증기간이 끝났잖아요. 예. 이 빨간색 뜨는 게 이제 오류나는 검출되는 거거든요. 검출되는 건데, 이거는 메모리가 불량인 거예요.
음,
지금 16기가예요. 그럼 8기가 두 개일 수 있거든요.
네.
그죠? 8 두 개죠. 그러면 이제 또 메모리를 하나씩 꽂아봐야죠. 하나 꽂아서 또 돌려보고, 또 이것도 꽂아서 돌려봐서 어떤 게 불량인지 또 찾아야 돼요. 자, 이 해당 제품은 블루스크린, 주로 블루스크린 뜨는 증상으로 입고가 됐고요. 잦은 블루스크린, 아까 사진 보니까 여러 가지의 메시지가 뜨던데 바로 메모리 불량이라고 검출이 되고 있어요. 일단 이 해당 제품 메모리는 불량. 메모리가 지금 현재 8기가 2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8기가 2개고요. 어떤 메모리에서 불량인지. 자, 일단 CPU는 라이젠 1600이고요. 메모리는 8기가 2개. 일단 메모리를 하나씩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먼저 A 메모리 테스트하고 B 메모리 테스트해서 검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를 탈거했더니 메인보드에서 메모리 인식을 합니다. 메모리 change. A 메모리에서는 바로 오류 검출되네요. 자, 그러면 B 메모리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메모리 테스트 한 지 한 33분 정도 지났고요. A 메모리 8기가 얘는 불량, 그리고 B 메모리는 똑같은 슬롯에 장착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지금 한 사이클 지났고, 여기 한 사이클 지났고, 이상 없이 깔끔하게 오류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8기가 2개 중에 요 A 메모리가 불량 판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테스트 SSD 물려서 나머지 버닝 테스트 진행을 좀 해보면서 CPU 온도도 보고 그래픽카드도 돌려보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도 그렇게 한가한 사람 아닌데 그냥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아무 의미도 없이 넌 또 그 말을 해. 이제 지겨운 그 말 넌 착해 착해 착해. I don't know why 그건 좋은 말인데 난 그게 왜 정말 열받는지. 말을 할 걸 그랬지 말을 할 걸 그랬어. 내가 한다 해놓고 억울한 내가 싫어져. 할 말을 왜 못하니 2분 더 서뭐하니. I have not got all day. 목에 턱 걸려 나오지 못한 그 소리
미안, 나도 바빠서.
또 속으로 삼키며 나 울어 울어 울어. I don't know how I feel.
자, 이 해당 시스템은 약 한 7시간? 한 7시간 정도 여러가지 테스트 버닝 프로그램으로 돌려서 점검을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한 7시간 정도 테스트 해가지고 불량 확인된 건 메모리 하나예요. 8기가짜리. 근데 단순히 메모리가 불량이라서 얘만 불량이야, 이상 없어, 다른 거는 테스트 안 해봐도 돼, 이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서두에도 고객분이 이제 캡처해 오신 블루스크린도 보면 한 6가지의 블루스크린이 메시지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쪽에도 점검을 꼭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가지 테스트 프로그램으로 돌려서 안 나오는, 또 못 잡는 경우도 있어요. 못 잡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한 7시간 정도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 해당 시스템은 다른 작업대로 가서 한 3, 4시간 정도 더 테스트 한 다음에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지금 봤을 때는 이 메모리 말고는 다른 문제는 없어 보여요. 실시간 스트리밍도 해보고 있고, 또 유튜브 채널 또 플레이도 해보고 있고 해봤을 때 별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한 번도 리부팅이 되거나 꺼지거나 다운되거나 블루스크린 뜨거나 하는 증상은 없었습니다. 메인보드가 문제이면 어떡할까, CPU가 문제이면 어떡할까, 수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까 고객분께서 걱정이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보드 불량, CPU 불량 여러 가지가 동시에 두 가지 이상 불량 나면 수리하지 말아라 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요 정도는 수리해도 되겠죠? 제가 이 배터리 배터리가 다 됐나 확인을 못 해봤네요. 이 배터리가 다 됐으면 배터리 교체도 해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테스트가 끝났으니까 이제 청소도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초반 부분에 주변의 공사로 인해서 좀 시끄러웠을 수 있거든요. 그 점 조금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